청해의 굿셀 박주경입니다. 저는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나 행복 모임을 통해 우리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셀리더의 섬김으로 잘 정착했지만 여전히 세상에 한 발, 교회에 한 발 걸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믿음이 좋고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부럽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그러한 삶이 다소 부담스럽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교회보다 제 일이 우선이었고 저에게 익숙한 것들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던 중 중요한 시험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그 길만이 답이라고 생각했기에 절실하게 합격을 위해 기도했지만 아쉽게도 면접에서 예비번호를 받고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불합격은 곧 절망이라고 생각했지만 저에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저의 계획이 무너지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보였습니다. 실패하니 저의 목표와 계획을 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로지 제가 세운 계획이어야만 했던 집착과도 같은 소원에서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다는 기도가 나왔습니다. 그제야 하나님 안에서의 자유함이 무슨 뜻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라면 그게 무엇이든 최고의 길임을 믿는다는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작은 지혜와 경험이 아닌 하나님께서 세우신 계획 안에서 다스림 받을 때 참된 자유가 있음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고 신뢰하게 되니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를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사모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야고보서 2장 26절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 망설이기만 하던 과거의 모습에서 깨어져 나오게 하셨습니다. 연약한 저를 끝까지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새벽 기도와 금요 철야 예배에 참석하게 하셨고 매시간 말씀과 찬양 가운데 뜨겁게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또한 제자학교에도 등록하여 영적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특히 저를 향한 하나님의 오랜 참으심과 가늠할 수 없는 크고 깊은 사랑을 알게 되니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받은 사랑과 은혜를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전하고 싶다는 마음도 가지게 되었고 베스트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니 저절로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바쁜 학업을 병행하며 교회와 거리가 있는 곳에서 매번 양육을 받기 위해 오가느라 잠잘 시간도 부족했지만 늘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심에 그저 감사한 뿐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예전보다 훨씬 밝아졌고 항상 긍정적인 사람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자연스럽게 우리 교회에 대해 이야기했고 다음에 꼭 한번 오라는 말도 스스럼 없이 했습니다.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시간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부르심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면 제가 하나님 손을 놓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저를 붙들고 계셨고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모든 상황과 조건들을 조정하셨습니다. 말씀을 깊이 이해하지 못해도 알 수 없는 감동으로 마음을 변화시키기도 하셨습니다. 그동안 뽑았던 올해의 말씀들은 모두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참으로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습니다. 올해 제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36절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더욱 기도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쓰임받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제 삶은 이전과 달라졌습니다. 물론 여전히 넘어지기도 하고 힘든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붙들어 주심을 느낍니다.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라는 찬양 속 가사처럼 어려운 상황과 부족함을 통해 만나주시고 증인된 삶을 살아가도록 단련시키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항상 생명의 말씀으로 양육해 주시고 본이 되시는 우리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